이거 무조건 좋아한다, 진짜. 띄어쓰기 챌린지. 이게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줄줄이 해볼게요. 아, 너나 가져. 너, 나 가져. 그리고 막내가 <laughs> 좋아? 막내가 좋아? 그리고 아, 깎아달라고요? 아, 깎아달라고요. 바래다 줄게. 바래? 다 줄게. 언제나 사랑해. 언제 나 사랑해? 네? 항상 마지막이 있어. 아, 여기 못 지나가요. 못 지나가요. 네. 아, 물고기가 너무 많네. 도원결의를 할 때 취할 수 있는 공식 포즈 만들기. 도원결의 할 때 공식 포즈요? 뭐 혹시 아이디어 있는 우리 황도 있나요? 어, 내가 할게. 오케이. 지금 제가 그래서 그 순발력과 창의성이 좀 부족한 사람이어서 아, 이게 갑자기 이렇게 또 도원결의를 할 때 함께 할 포즈를 만들려고 하니까 잘 모르겠는데 짠! <laughs> 이거 도원결의 할 때 원래 술 짠 하고 하잖아요, 그죠? 아, 미성년자! 미성년자는 술, 이거 술잔 말고도 물잔도 괜찮고 그냥 뭐. 짠. 나, 짠. <laughs> 약간 <laughs> 약간 우리 그 이제 원래 사람은 얘기할 때 눈을 바라보면서 얘기하고 눈에 진심이 담겨 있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약간 느낌을 그 눈동자에 건배 하는 그런 느낌을 하면서 그 좀 서툰 윙크를 하면서 이렇게 하면 어, 어떨까? 우리만의 좀 도원결의가 되지 않을까? 도원결의 이렇게 하면 되지 않... 어때요? 한번 같이 외치는 걸로 하면서 자, <laughs> 어, <clears throat> 갈게요. 도원결의. 아, 오케이. 아, 벌써 단정이 된 것 같네.